많이 알았던 아니면 그 시간이 오래 알았던 적게 알았던 그거 상관없이 그래도 그 사람 하나의 매개체를 놓고 진실된 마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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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솔된 마음, 진심인 게 이제 통한다. 진심이 이제 통이지. 쉽게 얘기하면 그게 통하다 보니까 어떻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신비암의 열쇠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전에 대박나는 띠로 네 개 띠분들 뽑아주셨잖아요.
네.
그 띠분들 중에 첫 번째 주인공분들이시죠.
네.
우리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이야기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음. 음. 네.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올해 상반기까지는 조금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음. 그래요. 용띠들은 전반적으로 상상의 동물이, 예? 열두 가지 띠에서 상상의 동물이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신비함이 많은 거 반면에 속으로 속앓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겉으로 나는 세야 돼.
음,
나는 뭐 진짜 배고파도 배불러야 돼.
음, 음,
물 먹고도 양치질을 하고 진짜 이쑤셔야 돼. 고기 먹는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 자존감이 정말 강한 사람들이 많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픈 걸 남한테 얘기하지 못하고 남이 알아찬들 그거를 속시끄럽게 얘기를 못하는 사람들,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상반기에는 힘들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상하게 풀릴 듯 안 풀릴 듯, 풀릴 듯 꼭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요만큼이면 될 것 같아.
음, 음, 네네네네.
분명히 다 온 것 같아. 그런데도 희한하게 이 퍼센트가 부족? 아니면 정말 더 많이는 오 퍼센트가 부족?
음,
그래갖고 약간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뭐 내리막을 탔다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데미지가 좀 컸다거나 그런 분이 너무 많아서 아마 힘들었던 분이 그래도 곧잘 많았을 거예요.
음, 음,
음, 남한테 그냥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하다못해 내 같은 뭐 동길신이 있어도 아니면 내 부모님이 있어도 내 옆에 배우자가 있어도 동반자가 있어도, 음?
음,
절대 그런 얘기를 혼자 하지 못하고 혼자 속앓이를 너무 많이 하지.
음. 아, 아, 우리 용띠분들 그 성격 특징인가요?
음, 음, 거의가 용띠들이 좀 그래요.
그런 게 좀, 아, 좀 이렇게 진짜 힘든 일이 있어도 안 털어놓고 그냥 혼자 속앓이 하시고, 음,
음, 음. 그렇지. 어, 나만 아프지 뭐. 상대방한테 알아서 굳이 뭐 상대방까지 아프게 할 게 뭐 있어.
음, 아, 음,
내가 안고 가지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른 배려심인데 그 너른 배려심이 있다 보니 자기는 혼자 속으로 그냥 곰지. 음, 곪아 터질 때까지.
음. 아유, 그럼 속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리셨던 우리 용띠분들이 많이 있으셨겠네요.
음, 그렇지. 음, 진짜 착하신 분들이 많지. 음, 남한테 해코자도 못하고 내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건 또 줘야지 또 성격이 편한 사람들이야.
음,
<laughs> 나는 빤스 입고 있어도 남이 벗고 있으면 내 옷, 외투라도 진짜 벗어줘야 될 사람들.
음, 아, 음,
그런 어, 심성이 착한 사람들이라고 할까?
그렇네요. 음, 아, 알겠습니다.
어, 많아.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용띠분들 상반기에 어떻게 보면 이 금전의 흐름은 조금 어떻게 흘러오실까요?
금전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탈 것 같아. 분명히 이렇게만 하면 됐어.
네네네.
누군가가 이렇게 도움을 준대. 어, 근데 희한하게 그분이 막바지에 어, 나 뭐 못하겠어요.
네네네.
내지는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분이 계획했던 게 어떻게 돼?
음,
무산되겠지. 그치?
네네네네네.
그분만 믿고 있다가 그런 식의 좀 낭패 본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지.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풀릴 듯 안 풀렸던 용띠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 안타깝지. 음. 왜 우리가 왜 진짜 진짜 물방울 하나만 톡 터뜨리면 어떻게 그게 좀 넘칠 것 같은데 그게 안 됐던 분들이 많지.
음, 아, 아, 정말 한 끗 차이로 안 됐던 분들이 많.
음, 그렇지. 한 끗도 아니야. 영 점 영영일 끝? <laughs> 어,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그래도 용띠분들 지금까지 상반기까지는 이렇게 좀 풀리듯 안 풀리셨지만 그래도 하반기에는 선생님이 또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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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띠분들을. 용띠분들 하반기에는 조금 괜찮아지실까요?
어, 하반기에는 아마 대다수가, 뭐 대다수가 뭐 천 명이나 이천 명 이게 아니고, 어쨌든 불특정 다수지만, 그래도 하반기에는, 어, 조금 아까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부족했던 게 정말 채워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지.
네네. 네. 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는 어, 도움을 주려고 했던 사람이 피치 못해서 못 도와줬는데 그분이 형편이 낮아서 나를 도와줘도 그건 내가 또 상승할 수 있잖아. 그분의 힘을 입어서 그럴 수 있는 상황들이 많고, 그다음에 뭐 정말 공부를 너무 했는데 정말 미끄럼을 너무 많이 탔어.
음, 네네네. 음,
어?
음, 네네네.
그런데 그분이 올해만큼은 하반기만큼은 내가 진짜 엉덩이 씨름했던 그 시간에 맘먹어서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 주어지고 어, 거기에 맞는 보상이 주어지는 한 해지.
음, 아, 음, 어우, 정말 좋네.
음.
보상이 주어진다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그럼.
음, 그럼 용띠분들은 올해 정말 하고 있는 일 쪽에서 열심히 노력만 하신다면은 그동안 안 풀렸던 게 보상이 이루어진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보이는 거네요.
응, 음, 음.
음, 그러면은 용띠분들 올해는 좀 하고 있는 일 쪽에서 계속 노력을 하시는 게 주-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좀 새로운 거에 좀 도전을 해보거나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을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한 가지 일을 했었어.
네네네.
근데 이 길에서 자기가 꿈꿨던 게 또 다른 새로운 에너지가 있을 거야. 아니면 새로운 길이 있었을 거야.
음, 네네.
그 모멘텀이 있을 거야. 그거를 다시 두 가지를 갖고 가도 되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굳이 하나에 국한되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대한 파생되는 또 하나의 만약에 뭐 새로운 직업이라든가 새로운 뭐 좀 뭐 뭐 신세계라고 해야 되나?
음, 네네.
어쨌든 그런 걸 꿈꿨던 사람이 있다면 그쪽을 꿈꿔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에 하반기에는 지금까지 좀 인간관계 쪽으로도 많이 눈물 흘리셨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부분도 조금 호전이 될 걸로 보이시나요?
많이 호전이 될 거예요. 이제는 왜냐면 그 사람이 진실이 알아주는 시간?
음,
그 사람이 진심을 알아주는 뭐라 그래?
음,
시간들이라면 편하겠다. 그치?
음, 네네네.
세월들? 어, 그러니까 많이 알았던 아니면 그 시간이 오래 알았던 적게 알았던 그거 상관없이 그래도 그 사람 하나의 매개체를 놓고 진실된 마음.
응?
음.
진솔된 마음, 진심인 게 이제 통한다.
음.
진심이 이제 통이지.
음.
쉽게 얘기하면 그게 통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늘도 감동한다지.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그래도 조금은 좀 많이 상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뭐 금전이라든가 그게 회복으로 조금 점차 점차 진짜 치유가 되는, 음, 그런 식의 하반기가 될 거예요.
음. 음. 아, 좋네요. 아, 좋네요, 선생님.
음, 음,
그럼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용띠분들 지금 이 들어온 하반기의 운기가 좀 올해 뭐 가을, 겨울, 연말까지도 쭉 이어질 걸로 보이시나요?
음. 어, 그럼요. 음, 지금 시작이라니까?
음. 아, 지금부터 이미 운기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신 거네요, 그러면은.
지금, 음, 지금부터 시작. 그렇죠. 지금부터 스물스물 그냥 아지랑이 피어오듯이 그냥 대문 안에 나 여기 있어요.
음.
온기가 여기 있어요. <laughs> 하고 활짝 미소 짓는 그런 식이지.
아, 음, 좋네요, 선생님.
음, 음,
어, 그리고 이거는 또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 우리 용띠분들 여러 가지 나이가 또 있으시잖아요.
음. 네.
나이 중에서도 좀 유독 좀 좋은 나이가 있다면은 그런 것도 하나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어, 나이 사십 대 나이가 어디야?
우리 마흔여덟 살 용띠분들.
음, 마흔여덟, 음, 병진생의 그분들.
아, 마흔여덟 살.
아홉 수가 죽을 고비 세 번을 넘겨야 우리가 옛말에 어, 넘어간다는 그런 수가 있거든요.
네네.
하지만 이분들의 마흔아홉은 이미 지금 상반기에 거의 많이 넘어갔어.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제 마흔여덟 하반기지만 내년까지 운도 그래도 바라볼 수 있어.
음, 네네. 음, 아홉 수긴 하지, 내년에 아홉 수긴 하지만, 그런 게 이제, 음, 이겨낼 수 있는, 음.
아홉 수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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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리미리 어쨌든 좀 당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표현 이상하지만 어쨌든 내가 그걸 이제 보상을 해준 거야.
아,
대가를 치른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미리미리 치렀기 때문에 마흔아홉에 그래 고비는 그래도 조금은 남들보다 다른 아홉에 마흔아홉 살보다는 내년에 용띠 마흔아홉 살도 그래도 순조롭게 넘어가겠다.
음.
음, 그리고 육십 살이 되겠죠?
아, 네네.
육십 살 갑진생들이 환갑을 맞으면서 뱃속에서 다시 진짜 그야말로 양수 터져서 새롭게 태어나는 그 한 해다 보니까 새로운 인생, 아, 새롭게 경험하는 게 너무 많고 새로운 인생에 새로운 사람과 다시 인연들을 많이 맺는 사람이 많아요.
음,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또 사업에서도 그렇고 어, 그런 분이 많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땐 그런 분들이 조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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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반기 용띠분들의 운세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용띠분들 정말 지금까지 힘드셨던 것만큼 올해는 정말, 올해 하반기에는 정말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음흠. 음. 맞아. 음. 어, 맞아요. 대박이 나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 볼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